이 나라마다 인사법이 조금씩 특색이 있는데요. 영국 가서 한국식으로 인사를 하면 영국 사람들이 깜짝 놀랍니다. 굉장히 당황해 하죠. 왜 그런가 하면 영국에서는 여왕에게나 하는 인사를 우리 한국 사람들이 보통으로 하거든요. 아마 다른 서양 사람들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제가 서울서 한 4개월 동안 영국 친구와 한 방에서 지내면서 선교의 일 때문에 같은 사무실에서 일하면서 넉 달을 지냈던 적이 있습니다. 앤드류라는 친구였는데 그 친구는 제가 처음에 만나서 한국식으로 인사를 하니까 나중에 이제 한 소리가 처음에 자기를 놀리는 줄 알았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런데 서양식 인사법은 우리를 더 당황하게 합니다. 저희가 처음 영국 가서 그 웨일즈 북쪽의 작은 도시에 있는 한 침례교회를 다녔는데 예배 마치고 나니까 반갑다고 서로 껴안으면서 볼을 대고 입으로 쪽쪽 그러는데 아주 난감했습니다. 시간이 아무리 가도 그런 인사는 솔직히 지금도 어색합니다. 오늘 본문의 16절에서 바울이 너희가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이렇게 말합니다. 이 교회가 뭐 하는 곳입니까? 교회가 어떤 곳인가에 대해서 이 로마서 16장으로 이렇게도 설명할 수 있습니다. 교회는 거룩한 입맞춤으로 서로 인사하는 곳이 교회다. 그런데 여기 보니까 거룩한 입맞춤이라 이렇게 했습니다. 그냥 입맞춤하고 거룩한 입맞춤하고 어떻게 다르겠습니까? 앞에 이 거룩한이라는 말이 붙으면요, 그 따라오는 말의 내용이 굉장히 달라집니다. 어제 아래 한국서 대통령 탄핵이 헌법재판소 결정으로 인용이 되었습니다. 그 시간으로 대통령직에서 파면을 당했습니다. 이 전직 대통령은 이미 전직 대통령이 됐습니다.
헌정사상 첫 번 여성 대통령이라 하는 이런 수식어를 달고 있었는데 그건 굉장히 자랑스러운 설명이었죠. 그런데 이제는 대한민국 헌정사상 임기 중에 파면당한 첫 번 대통령이 되어버렸습니다. 이 대통령이라는 직책이 얼마나 최고의 자리인 것입니까? 그런데 그 앞에 붙여진 이 파면당한 대통령, 이 완전히 대통령이라는 이름이, 명예가 아주 떡이 돼버린 것이죠. 만약 그 직책 앞에 거룩한 대통령 이렇게 붙여지면요, 그 뒤에가 완전히 달라지는 것입니다. 예수님 당시에 유대인들은 음식도 속된 음식, 부정한 음식이 있고 정결한 음식이 있다, 거룩한 음식이 있다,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유대교나 이슬람은 지금도 그렇습니다. 부정한 음식은 절대 먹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아무리 평범해도, 심지어는 부정한 음식이라 해도 그 앞에 거룩한이라는 말이 붙으면 그 내용이 전혀 다른 음식이 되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이 사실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10장에 보면 베드로가 기도하는 중에 환상을 보게 됩니다. 하늘에서 그릇이 하나 내려오는데 그 큰 그릇 안에 보니까 유대인이 먹어서는 안 되는 네 발 가진 짐승과 기는 것과 공중에 나는 것들이 거기 들어있었습니다. 그리고 소리가 들리기를 그것을 잡아 먹으라. 베드로가 그 소리를 듣고 주여 그럴 수 없나이다 하는 거 보니까 그 소리는 하나님의 소리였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을 잡아 먹으라. 그런데 베드로는 그럴 수 없습니다. 속되고 깨끗하지 아니한 것을 내가 결코 먹지 아니하였나이다 하면서 거부를 했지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하나님께서 깨끗게 하신 것을 네가 속되다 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아무리 부정해서 먹을 수 없는 것이라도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이 깨끗하게 하셨다는 말이 거룩한이라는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거룩하게 하셨다는 말입니다. 이 거룩한 음식이면 그건 부정함이 사라졌다는 소리입니다. 이 거룩한이라는 말이 앞에 붙으면 이렇게 그 뒤에 내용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이 거룩한이라는 말이 앞에 붙으면 그 의미가 전혀 다르게 바뀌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냥 입맞춤하고 거룩한 입맞춤하고는 그건 전혀 다른 것입니다. 성경에서 거룩한 입맞춤으로 서로 인사하라 해도 실제로 우리가 이렇게 그대로 해야만 하는 것은 아닙니다. 이것이 성경 해석법입니다. 우리가 성경의 내용을 항상 문자적으로 그대로 입맞춤을 하라, 그러니까 성도들하고 전부 다 입맞춤을 해야 하는 것인지, 아니면 이 의미를 따라서 받아들여야 할 것인지를 결정을 해야 합니다. 그런데 이 말씀에는 이미 그 의미를 살려야 하는 이유가 주어져 있죠. 그게 뭐냐면 거룩한 입맞춤이라는 것입니다. 원래 입맞춤 인사법은 그 시대 유대인들에게도 또 다른 유대인 아닌 이방인들에게도 일방적인 흔히 있던 인사법이었습니다. 오히려 이 입맞춤 인사법은 유대인들보다 헬라인들이, 유대인 아닌 이방인들이 더 활발했다 하는 기록이 있습니다. 그것이 오늘 이 서양식 인사의 시초가 된 것이겠지요. 유대인들은 주로 식탁에 함께 앉으면서 이 입맞춤의 인사를 했습니다. 본래 유대인들 자체는 아무하고 밥을 잘 안 먹었습니다. 특별히 이방인하고는 한 식탁에 앉는 것도 금기시 되어 있었습니다. 지금은 유대인들이 식사 초대는 한대요. 유대인 아닌 이방인들을 자기 집에 식사 초대는 하지만, 그런데 자기들이 쓰는 그릇이 따로 있습니다. 손님용이 아니고 이방인들을 위한 그릇을 따로 보관했다가 그 두 종류 그릇이 서로 닿지도 못하도록 그렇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식사 후에 못 모르고 우리가 그런 또 서양식 예의가 있지 않습니까? 밥 얻어 먹었으면 설거지는 해주려고 함부로 그 그릇들을 집어서 용도가 다른 그릇을 한 통에다 집어넣으면 큰일 나는 것입니다.
지금도 그러면 2000년 전에는 어떻게 했겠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의 교회 안에서는 이런 종교적, 문화적, 사회적 차별이, 분리가 없어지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 안에서 유대인과 이방인이, 노예와 자유인이, 여자와 남자가 하나가 된 것입니다. 그것이 교회입니다. 초대교회는 예배로 모일 때마다 예배의 중요한 순서로 성찬식을 거행했습니다. 초대교회 예배에서는 성찬식이 예배의 본질이었습니다. 성찬식이 예배에서 가장 중요한 순서였습니다. 지금 현대교회가 하는 식에 우리가 하는 성찬식하고는 많이 달랐습니다. 이 성찬식은 우리 예수님이 처음 시작하신 것입니다. 물론 유대인들이 해오던 유월절 만찬 그런 예식이 있었습니다만은 이 유월절 만찬을 행하던 중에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이 온 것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 달리시기 전날 밤에 우리가 잘 아는 그걸 뭐라고 그럽니까? 최후의 만찬이라 그러죠. 예수님이 제자들과 최후의 만찬을 하시는데 성경 복음서를 잘 읽어보시면 그건 유월절 만찬 식사로 준비된 자리였습니다. 그 최후의 만찬 식상에서 예수님께서 성찬식을 행하신 것입니다. 떡과 포도주로 이제 내일 죽을 예수님의 그 죽음의 의미를 제자들에게 설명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이 일을 계속해서 기념하라. 내가 다시 올 때까지 이 일을 기념하라. 그렇게 명령하셨습니다. 그래서 교회마다 차이는 있습니다만은 저희 교회는 한국 교회들이 일반적으로 그렇게 하니까요. 그래서 1년에 2번, 3번 이렇게 성찬식을 하고 있고, 우리 호주 교회는 매주일 하고 있습니다. 매주일. 그런데 성찬식을 매주일 하는 교회나 또는 저희처럼 1년에 한 2번, 3번 하는 교회나 우리는 성찬식은 예배 중에 하고 또 점심은 식당에 내려가서 또 따로 먹잖아요. 그런데 초대교회에서는 한 자리에서 식사와 성찬을 함께 행했습니다.
원래 식사는 가족들과 함께 하는 것이지요. 함께 식사한다는 의미는 그 관계가 가족과 같은 그런 친밀한 관계라는 그것을 의미했습니다. 여기에 더 나아가서 성찬의 식탁을 함께 나눈다는 것은 그건 하나님의 가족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 성찬식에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는 거죠. 우리가 지금 현대식 성찬은 그때 비하면 간소화되었지만 우리가 이 성찬에 함께 떡을 나누는, 우리가 빵을 잘라서 함께 나눕니다마는 예수 그리스도의 한 몸을 우리가 함께 나눈다. 포도즙을 통해서 예수님의 그 피에 우리가 함께 동참한다. 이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신 예수의 피로 하나된 예수님의 가족이 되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 안에서 우리가 한 형제, 자매가 된 것입니다. 지금까지 로마서 16장을 통해 살펴본 것처럼 이 예수 그리스도의 교회 안에는 유대인도 있었습니다. 이방인도 있었습니다. 노예들도 있었고요. 노예 출신이었다가 자유인이 된 사람들도 이 로마 교회의 대부분의 구성원이었습니다. 그런데 지난주 살펴본 것처럼 그들뿐만이 아니었습니다. 로마의 명문 귀족가의 사람들도 여기 로마 교회의 교인들이었습니다. 이들이 한 가족이 된 것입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신 하나님의 자녀들로서의 진정한 한 가족이었습니다. 세상의 가족은 피로 된 가족이죠. 피를 함께 나눈 혈연, 혈통 공동체입니다. 그런데 교회는 예수님의 피를 함께 나눈, 그래서 보혈 공동체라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성찬의 떡을 함께 떼고 포도주를 함께 나누어 마심으로 예수님의 죽으심의 그 의미를 함께 나누는 성찬 공동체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주 안에서 진정 하나 된 하나님의 가족입니다. 거룩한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는, 이 말은 예수님 안에서 진실한 교제, 사귐이 있는 교제를 뜻합니다. 이것이 거룩한 입맞춤의 의미입니다. 영국 공영 TV 방송 중에 주일날이면 주일 예배 실황을 보여주는 방송이 있습니다.
영국 전역을 방송사 기자 카메라가 다 다니면서 그 예배 광경을 보여주는데, 저는 장로교 목사였고요. 또 장로교 예배만 알기 때문에 그 TV 방송이 굉장히 도움이 되었습니다. 그 주일 아침 일찍 시간, 그래서 그걸 한참 보았던 때가 있는데, 그걸 보다 보니까 이상한 점이 있어요. 영국은 원래 특히 런던 같은 경우는 인종 전시장이라 이렇게 불릴 정도로 정말 multicultural 국가죠. 다양한 사람들이 함께 모여 사는 곳인데, 그런데 그것이 예배 모습에도 나타나는 것입니다. 어떤 예배 장면을 비추면 흑인들만 모여서 그냥 예배를 드리고 있고, 어떤 예배 장면은 백인들밖에 없습니다. 또 어떤 예배 장면은 저 파키스탄, 아프가니스탄 이쪽에서 오신 분들이 또 모여서, 그 기독교인들이 모여서 예배를 드리고 있고요. 언어가 달라서 그런 것은 이해가 되는데, 영어 예배인데도 불구하고 회중이 인종별로 출신별로 그렇게 모이는 교회는 사실 잘못된 것입니다. 제가 아는 목사님네가 서던 예배당을 사용하지 못하게 돼가지고 새 예배당이 필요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찾은 곳이 어느 학교의 채플실이었습니다. 이미 주일 오전 이른 시간에 호주교회 채플이 모이고 있었고요. 그 예배가 마치고 1시간 반 이후부터 한인교회 예배로 모이도록 그렇게 계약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분이 또 그 교회가 거기서 두 번 모이고는 그 이후로 2주 후에 거기서 쫓겨났습니다. 그 이유가 뭐였냐 하면 계약 위반이었습니다. 두 가지 메인 이유가 있었는데, 하나는 우리 한국 목사들이 눈치가 좀 없어요. 그래서 자기 딴에는 미리 가서 준비한다고 1시간 전에 가서 왔다 갔다 한 것을 보고 왜 일찍 왔냐, 그게 이제 시비가 걸린 것이고요. 두 번째 이유는 아예 그렇게 마주치는 것 자체를 그분들이 싫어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냥 여지없이 당신들하고는 같이 못 있겠다 이렇게 해서 2주 만에 나가라는 통보를 받게 된 것이죠. 생각보다 여기 시드니에서도요, 호주 교회당을 빌려 서는 우리 한인교회 목회자들이, 교인들이 엄청난 눈칫밥을 먹는 교회들이 종종 있습니다.
어떤 시설 공간은요, 예배당은 안 빌려줍니다. 예배당은 자기들만 쓰고요, 당신들은 저기 교육관 저 시설만 써라 그러는 데도 있고요. 제가 처음 있던 교회에서도 평소에는 잘 지낸 편인데 항상 문을 걸어 잠근 공간이 있었습니다. 우연히 거기 열려 있어가지고 들여다본 적이 있는데 거긴 그 교회 건물에서 유일하게 에어컨디션이 설치가 되어 있는, 별도 피아노도 거기 설치가 되어 있었고요. 그런데 그건 자기들만 쓴 거지요. 일주일에 한 번 딱 모이는 자기들 모임 위해서 거기를 문을 잠가 놓고는 오픈해 주지 않은 것입니다. 이런 데 되면 저희 교회 환경은 너무 감사합니다. 저는 여기 있으면서 누가 주인인지 모를 정도로 저희가 너무 이 교회당을 마음 편하게 사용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 성도님들도 감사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예수님의 교회에는 이 거룩한 입맞춤이 있는 이 진실한 교제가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 거룩한 입맞춤은 성도들 간에 있는 진실한 교제와 사귐을 의미합니다. 17절에 보니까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배운 교훈을 거슬러 분쟁을 일으키거나 그치게 하는 자들을 살피고 그들에게서 떠나라, 그렇게 말씀하는데, 이 교제를 방해하는, 분쟁케 하는 요소가 교회를 훼방하는 요소입니다. 강력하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교회 안에 이 거룩한 입맞춤이 의미하는 진실한 교제를, 이 하나됨을 훼방하는 요소가 그때도 있었고 그리고 지금도 존재하고 있다는 사실을 말씀합니다. 18절 말씀에 보면 이 같은 자들은 우리 주 그리스도를 섬기지 아니하고 다만 자기들의 배만 섬기나니 교활한 말과 아첨하는 말로 순진한 자들의 마음을 미혹한다 그랬죠. 자기들의 배만 섬기는 자들입니다. 20절에 보면 평강의 하나님께서 속히 사단을 너희 발 아래서 상하게 하시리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은 뭡니까? 이 성도들 간에 이 진실한 교제를 훼방하는 그 배후가 사단이라는 소리입니다. 이 사단이라는 다른 이름인 마귀라는 말이 헬라어거든요. 이 의미 자체가 이간케 하는 자, 훼방하는 자, 그런 뜻입니다. 분쟁케 하는 자, 이런 뜻입니다.
마귀는 그 속성이 이름부터 이간질하고 분쟁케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마귀는 절대로 우리 하나님을 이길 수 없습니다. 평강의 하나님께서 주 예수의 은혜를 우리에게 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거룩한 입맞춤으로 하는 성도의 교제 안에는 하나님의 평강이 있습니다. 진실한 교제가 가져오는 하나님의 평강이 사단을 우리 발 아래서 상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때 주 예수의 은혜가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입니다. 주 예수의 은혜의 대표적인 것은 십자가에서 일어난 화평입니다. 하나님과 우리가 화평의 관계가 되었습니다. 이 기본적인 관계에서 우리가 한 성도로 우리 서로 간에 만나게 된 것입니다. 화평하지 않으면 예배가 안 된다고 주님 말씀하셨죠. 아무리 좋은 헌신으로 드리는 예배도 다 헛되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진실한 교제가 있는 곳에 하나님의 화평이, 평강이 있는 것입니다. 진실한 교제가 있는 곳에 주 예수님이 주시는 그 은혜가 현존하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우리 교회 안에 거룩한 입맞춤이 의미하는 진실한 교제가 불일 듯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거룩한 입맞춤으로 교제하는 우리 복된 성도와 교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